베트남 보건부는 모더나와 화이자를 혼합할 수 있도록 허용했지만 불가항력인 경우에만 허용. 보건부는 이달 팔 일에 백신 사용 전문위원회 회의 후 모더나로 일 회분 접종한 사람에게 화이자로 이 회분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허가하고 그 반대도 가능하다고 밝혔다. 이 고시에 따르면 보건부는 방역하기 위해 조기 접종, 예방접종 범위를 확대하기 위한 백신 사용 수요가 실제 상황에서 나온다고 판단하고 예방접종 전문자문위원회가 협의에 권고했다. 따라서 코로나십구의 일 회분 백신 공급원이 이 회분 백신 접종에 충분하지 않은 경우 이 회분 백신 접종에는 다른 백신을 사용할 수 있다. 아스트라제네카가 제조한 백신 일 회분 접종하면 화이자 또는 모더나가 제조한 백신으로 이 회분 접종할 수 있다. 모더나가 제조한 백신 일 회분 접종하면 화이자에서 제조한 백신으로 이 회분 접종할 수 있고 그 반대도 가능하다. 보건부에 따르면 베트남은 벡터 기술, 아스트라제네카, 스푸트니크 브이, 엠알엔에이 기술, 화이자, 모더나 제조, 비활성 기술, 시노팜이 제조 등 다른 기술을 통해 다양한 백신을 접수한 바 있다. 보건부는 일반적인 백신 부족 사태로 인해 많은 국가들이 두 가지 백신 결합한 접종 또는 다른 제조 기술을 연구하고 사용하고 있다. 각 시점의 백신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 엠알엔에이 백신의 벡터 바이러스 백신 또는 다른 제조사의 두 가지 엠알엔에이 백신 접종한다. 라고 밝혔다. 베트남은 최근 이 회분 접종에 대한 모더나 백신이 소진됨에 따라 화이자 백신이 대체돼 보건부의 지시가 있기 전 많은 의료시설이 장벽 찢어졌다. 두 가지 백신을 혼합하게 접종한 사람들에게 보건부는 또한 변종을 예방하기 위해 더 엄격한 감시를 할 것을 권고했다.